북한에서 대체는 그냥 딱 이제는 판에 찍었어요. 이제 해외에 나가 있는 새롭게 파견할 수 있는 인력들의 정치 사상 교육을 강화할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생활, 이런 것들을 생활이 좋은 사람들, 토대가 좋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선별해서 선택할 것 같아요. 이거밖에 없어요. 그렇다 해서 그 사람들을 뭐 감방에 데리고 가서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그리고 감시할 수 있는 체계를 업그레이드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북한은 어, 해외 나가게 되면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는 체계예요. 근데 그걸 공개를 안 하죠. 그리고 거기에 뭐 부지배인, 감독 이렇게 따라가는 사람들은 다 국가보위부 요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국가보위부 요원들을 증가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감시자가 많으면 탈출할 수 있는 구멍이 좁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정치 사상적 교양을 강화하고 감시자를 늘리고, 그리고 파견자들에 대한 개인 신상 여기서 급을 높이겠죠. 평상시에 당에 충실했거나 토대가 좋거나 이런 사람들 위주로 뽑고, 그리고 어, 아마 자녀 수가 많은 사람들을 뽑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거잖아요. 가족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을 때는 너 정말 행복한 무리지만 불리할 때는 아킬레스건이 되잖아요. 이 사람을 인질로 해가지고 내 가족을 다친다고 할 때 항복하잖아요. 그 약한 고리예요. 그러면 집에 남아있는, 북한에 남아있는 가족이 많을수록 어떻게 해요? 탈북을 저하는 거죠. 나 하나 때문에 이 가족들이 죽을 때까지 고통받고 살겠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북한에서 그런 것들을 조금 새롭게 더 업로드 할 것 같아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죠. 북한에서 옛날에는 구십 년도, 이천 년도만 해도요. 저희 아랫동네 이천단조요. 야, 저 집 딸이 남조선 갔단다. 어, 세상에. 저도 그랬어요. 야, 어떻게 가다 가다 남조선 가냐 이렇게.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랬는데 그 가족이 하룻밤새 없어졌어요. 그래 보니까 정치범 수용소는 아는데 시골 어느 축산반에다 부려놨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심각했는데 제가 이천십이 년에 탈북했는데 음, 그때는 탈북자 가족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유화 전술을 쓴 거죠. 그 탈북자 가족들이 많아서 그 사람들을 다 제재를 하면 그만큼 북한 내부에서 당국에 대한 반기를 둘 수 있는 세력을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어떤 한 가족을 표본을 삼아요. 그 표본이 될 수 있는 가족은 어떤 대상이냐? 남한에 온 탈북민 중에 유엔에 나가서 북한을 규탄을 했거나 남한 티비에 나와서 북한 당국을 미친놈, 쓰레기놈 막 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을 표본으로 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시범으로 내서 그 가족을 추방시켜요. 그러면 북한에 남아있는 가족들이 돈을 받을 때 뭐라 하겠어요? 주희야, 너는 티비 나와서 찍소리도 하지 말아라. 북한 욕하지 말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티비에 나와서도 가끔 북한을 욕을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우리 남한 국민들이 어떤 좀 저도 유튜브를 하다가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좀 그런 국뽕보다는 저는 좀 객관적으로 보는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남한도 안 좋은 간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그게 뭐 정치를 떠나서 어 나 이런 거는 참 그렇더라. 아니 아니 추석에 부모님한테 가야지 왜 해외를 가? 뭐 해외 해외 부모님 산소 있어? 아 참 안 됐어. 막 이렇게 우리나라는 그러잖아요. 추석 같은데 막 다 부모님 산소는 한국에 있는데 지들은 다 외국 가고 그럼 부모님들이 얼마나 기다리겠어? 막 이런 얘기를 저는 유튜브에서 하거든요. 그랬더니 누가 저 북한 가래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북한에도 물론 아, 보수적이지만 사회적으로 문화는 또 좋은 게 있어요. 아직도 설날에 드물진 않지만 그래도 그 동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애기들도 서로 바쁘면 봐주고 막 이런 문화는 있단 말이야. 그런 향수 같은 걸 제가 얘기를 하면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저는 그 북한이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는 어, 반역자 이랬어요. 근데 <laughs> 이제는 뭐라 하는지 알아요? 주체형의 인간이 탄생한 집이라 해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주체형의 인간, 자기 운명을 자기가 개척한 사람을 주체형의 인간이라고 해요. 그러면 탈북민은 뭐냐? 주체형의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네끼리 우리끼리. 그래서 북한에 어느 어떤 애 있냐면 서울에 거주하는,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그거예요. 탈북민, 북한에 있는 북한 주민 입장에서는 내 자식이 서울에 가 산다면 딱 어깨 뽕이 올라가요. 왜? 북한으로 말하면 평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은 지역 감정이 심해요. 왜? 북한은 평양은 시민이고 지방은 공민이에요. 갭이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평양 사람들 싫어해요. 아주 노랑지 같은 사람들. 왜? 당국의 배려를 많이 받는 사람이 우린 지방이니까 많이 못 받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무지한 건데, 그러니까 우리 딸이, 아들 딸이 남조선에 가도 제발 수도 가서 살아라. 그래서 어떤 그 탈북민이 그랬대요. 그 엄마가 전화 왔더래요. 그 작년 재작년인가. 야, 니 어디서 사냐 그래. 경기도 화성에서 산다 하니까 야, 니 서울에 이사 가면 안 되니 이러더래요. 그래서 경기도 화성 좋은데 하니까 야, 우리 그 만나는 탈북민 가족끼리 있는데 자기네 아들 딸들은 서울에 산다 그렇게 의시된대요. 자, 우리 우리 아들은 대한민국에 가서도 수도에서 산다고. 얼마나 멋있냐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북한에는 이렇게 탈북민 가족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는 삼만 사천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겠어요. 그 가족들이, 그 친척들이. 그러다 보니까 그 영향력이 무시할 수 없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돈이에요. 중국에 살기 힘들어 간 사람이 아마 그 통계에는 한 십만 명이 있다고 나왔는데 중국에서는 북한 여성이 호적이 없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렇게 경제적인 생활을 하기가 힘들어요. 불법을 해요. 그런데다가 조금 낮잖아요, 임금이. 근데 한국에 와서 탈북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남한 사람들하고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월급을 받으니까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북한에서도 이렇게 파가 갈라지는 거예요. 남한에 간 가족들은 그래도 몰래 몰래 괜찮게 살아요. 티를 안 내지만. 그래서 옛날에는 이 집에 남한에, 남한으로 뗐다고 해요. 남조선으로 뗐다. 이렇게 되면 그 집에 있는 사람은 토대가 나쁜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됐어요. 근데 지금은요, 아니에요. 지금은 북한도 물론 토대를 중시하지만 북한 엠지세대의 생각은 야, 우리가 간부가 돼서 잘 사는 거, 간부가 되려는 것도 잘 살려고 하는 거잖아. 야, 돈주가 돼서 잘 살면 되잖아. 이렇게. 그리고 김정은이가 총비서가 되면서 라인을 잘못하면 언제 어떻게 목 잘릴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지켜주는 건 돈이다, 이런 인식들이 엠지세대가 강해요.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남한에 친척이 있는 사람하고 결혼을 하면 장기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그걸 토대로 해가지고 북한에서도 그래도 밥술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인지도가 올라간 거죠. 그러면 탈북민들이 이제 돈을 보내면서 돈만 보낸 얘기를 하겠어요? 야, 내 며칠 전에 야 현대차를 뽑았다 막 이런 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옛날에 어, 제 동생도 제가 차를 타고 <laughs> 다닌다니까 안 믿더라고요. 믿거나 말거나. 말이 되냐고. 여성이 자기 자가용 차가 있다는 걸 북한 주민들이 잘 안 믿어요. 근데 이런 말을 자주 하면 거짓말 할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북한 주민 여성들은요, 결혼식 때려야 승용차를 한번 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린 여기 와서 매일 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어떻게 해요? 동정심. 그리고 내 가족이 승용차를 타는 남조선에 가 산다는 게 뿌듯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북한 주민들한테 많은 영향을, 왜? 보여지잖아요. 저 집은 장사도 안 하는데 잘 살아. 그러면 뒤에 뭐가 있어요? 야, 딸이 남조선 같지 않냐. 이게 북한 주민들한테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럼 북한 주, 정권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이걸 여론을 와기시켜서, 와해시켜서 이걸 그런 궁금증이나 기대감을 낮춰야 돼요. 그래서 가끔은 이제 북한 남한에 온 오십 대, 육십 대 나이가 드신 분들이 정착을 못하고 몰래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인천에 계시는 분들 몇 년 전에 갔는데 육십에 왔는데 너무 적적한 거예요. 노인당에도 가기 싫어. 그러니까 중국으로 갔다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강연에 내세우는 거예요. 자, 조국을 배반하고 갔는데 가니까 상가집 개만도 못한 취급을 받더라. 그래 다시 어머니 품으로 왔다. 이게 와해 공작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딱 봤을 때 남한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고 봤는데 진짜 남한에 살다가 북한에 온 사람인 거예요. 야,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게 거짓말인가? 이렇게 혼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북한이 이런 것들을 하라 이런 거는 영향력이 커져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또 믿는 사람이 많고 동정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두려운 거죠. 그래서 이런 지시들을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북한 주민들이 공개적으로는 북한이 아직까지도 공식적으로 파병했다, 아, 발표하지 않았고, 전쟁이 끝나면 또 뭐 전사자도 있고 하니까 아마 군대 내에서 비밀적으로 하지 않을까요? 뭐 영칭호도 주고 그리고 또 저 부모들을 불러다가 메달 하나씩 앞가슴에 달아주고 그런 제스처는 할 수가 있지만 음, 반발? 반발에 대해서는 북한에서 반발? 그거는 그냥 자기 무덤을 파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 북한은 이제 꼭 러시아 파병이 아니어도 군대들이 건설을 많이 하잖아요. 많이 죽어요. 그러면 인민들이 반발해야 되잖아요. 반발 못해요. 왜? 장군님을 받들어 뭐 대기념비를 건설하다가 목숨을 바쳐서 희생이 된 거예요. 조국의 장한 아들로 가서 울다 불다가 그러고 와요. 그냥 팔자려니 운명이려니. 그러니까 그 우리는 북한에 있을 때 조국의 아들을 바친다고 하지 내 아들이 조국을 위해 복무한다 이런 얘기는 안 해요. 내 아들을 그냥 조국에 바친다. 그래서 부모들이 문구도 많이 변한 게 저희가 군대 갈 때가 구십일 년도 초반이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뭐랬냐. 영웅이 돼서 돌아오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요. 살아서만 돌아와. 그러니까 그만큼 북한 내부에서도 군인 사망자가 많아요. 건설하다가 사망하고 병으로 사망하고 그런 데서도 군인, 인민들이 반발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다른 나라에 파병이 됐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 목적의식은 더 크잖아요. 아, 형제의 나라 러시아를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바쳤다. 이거는 정말 애국적인 행위고 조국을 위한 성스러운 행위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반발은 없고요. 그 내부적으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아마 표창이나 가족들을 모여서 표창을 전달하고 어떤 의식은 할 것 같아요. 하지만 반발 그런 것들은 거의 없죠. 근데 만약에 반발을 한다고 하면 개인적인 반발은 어, 공개적으로는 못하겠죠. 부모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원통하겠어요. 하지만 앞에서 표현을 못하고 아마 가족끼리 아마 피눈물을 흘릴 것 같아요. 네, 북한은 그런 국가니까 공개적인 반발은 거의 없어요. 공개적인 반발을 했다 할 때는 두 벌 죽음이에요. 내 아들도 거기가 죽었는데 괜히 내가 그 죽음으로 인해서 나도 죽을 수가 있고 그거에 대해서 어쩜 이럴 수 있냐, 이게 나라냐 이렇게 말하면 그 가족들도 정치범 수용소로 갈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반발을 할 수 있는 전혀 분위기가 아닌 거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북한은 이용을 할 거예요. 음, 죄를 지으면 이런 보복을 당해야 된다. 북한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가 죄인인 거예요. 북한 주민들한테 잘못한 나라예요. 그래서 러시아가 정의에 응징을 했다고 선전을 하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어, 러시아의 유익한 편으로 전쟁이 마무리된다면 음, 북한 입장에서는 자 봐라, 이렇게 잘못한 놈은 막말로 이렇게 두들겨 맞아야 된다. 아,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된다. 음, 그런 입장에서 미국이 남한이 미국과 계속 결탁을 해서 우리를 괴롭힌다면 우리는 천백 배로 징벌할 것이다. 구실이 되는 거죠. 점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러시아하고 더 좀 공고하게 해서 우리를 그 두 나라 사이가 더 좀 끈끈하게 끈끈한 유대를 유지해서 우리가 전쟁이 일어나 있을 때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는 그런 형제의 나라가 있는 게 우리 내부를 지키는 데도 좋다. 이렇게 이용할 그 분명히 이용을 해요. 그리고 또 이런 걸 시켜서 자 봐라. 너희들이 왜 노동당에 충성을 해야 되냐. 이렇게 에, 조국은 국민의 이익을 우리의 자주권을 침해하는 것에 대해서 목숨을 내걸고 싸우기 때문에 구-, 인민들은 나라와 한편이 돼야 승리를 이룩할 수 있다. 이렇게 또 내부 결속을 다지는데 너무나도 이용하기 좋은 반찬인 거죠. 그러니까 그 무조건 이용을 해요. 북한은 그거잖아요. 북한이 글을 잘 쓰고 말을 잘 만드는 거 아시죠? 북한 문장들을 보면요. 저거 천재가 만들었나? 내가 북한에서 사십 년 살았는데도 야, 어떻게 저런 말들이 쑥쑥 나오지? 그 성명들을 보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예요. 자기네가 성취하려는 목표나 이런 것들을 부각을 시킬 때는 지구상에 없는 말들도 막 나와요. 근데 너무 강력해. 그러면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런 것도 좋게 끝나든 나쁘게 끝나든 북한 주민들한테는 내부를 결속할 수 있는 대로 그 문장을 만들어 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한국화, 한국과의 상황도 보게 되면 어 이제 자 우리가 우리는 이렇게 인도주의적으로 우리 북한은 항상 그래요. 남한이 자꾸 우리는 우리 민족끼리 하겠다고 하는데 자꾸 남한이 미국을 외세를 끌어들여서 그런다. 그렇기 때문에 남한이 나쁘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언제든지 징벌할 준비가 돼 있다. 그러려면 우리가 수령, 당, 대중이 일심 동체가 돼야 된다. 여기에 군 수령, 당, 대중, 수령도 김정은이고 당도 김정은이고 그럼 대중에 누가 있나? 군대, 인민 다 포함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용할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더 좀 이제 견고하게 만들 수 있는 뭔가 큰 반찬거리가 생긴 거죠. 네, 옹달 책방 시청자 여러분, 저는 사실 처음이거든요. 예, 유튜브가 처음인데 어, 진짜 너무나 어, 북한 문제뿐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꼭 알아야 되는 그런 좋은 주제들을 다룬 영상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많이 참고하고 있고, 예, 우리 구독자분들도 좀 많이 참고해 주시고 주변에도 아 이렇게 우리가 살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그런 좋은 영상들이 이 옹달책방 유튜브에 있더라. 주변에도 좀 많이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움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주희였습니다.